지금 다산에 있는 현대자동차 매장에 왔는데 여기에 투싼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헥터님, 빨리 들어오세요.
아, 지금 시간이 열 시야. 저녁 열 시라고.
들어오세요.
이분들 퇴근하셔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카 스트리밍의 <laughs> 헥터입니다.
하차할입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실물을 보고 어떤 느낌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좀 가라앉고 당 떨어진 느낌이 나더라도 조금 양해해 주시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투싼 인스퍼레이션 최고 등급이고 삼천삼백사십오만 원, 디젤 모델이고 이륜구동입니다. 지금 현재.
자, 여러분들 일단 후면 라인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테일 램프 이 라인이 지금 현대기아차 최초로 이렇게 쭉 연결이 됐죠. 보통 로고 때문에 끊었었는데 우리가 스카토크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현대 마크를 위로 강하게 올리고 그 다음에 이쪽 유리를 이렇게 깎아칠 정도로 그래서 이 라인을 살렸는데 제가 봤던 현대기아차 중에서 가장 이쁩니다. 이게 뭐 우루스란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 라인이 포르쉐 라인하고도 비슷하기도 하고요. 이 뒷모습이 난 너무 이쁜 것 같아. 또 한 가지, 여기 반짝반짝한 거 이거 엘이디인가요?
네, 요거 엘이디 맞습니다.
이게 굉장히 휘도가 밝아서 공사판에 있는 공사 주위 그 반짝반짝한 거 있잖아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라인은 개별 전등은 아닌데 파나갖고,
어, 입체감이 진짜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여기는 입체가 아닌데 요 하우징이 입체로 이렇게 울룩불룩 하니까 이 옆에서 봤을 때 모습은 와, 이게 뭔가 좀 이렇게 여기가 엄청 튀어나와 있어, 이만큼이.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이게 테일 램프 이렇게 일자형으로 한 경우는 많았는데 차폭등 느낌이 날 정도까지 이쪽으로 많이 돌아와서 측면 라인에서 보이는 이 테일 램프가 이렇게 크게 보인 차량이 있었었나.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게 측면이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울룩불룩 살아있네, 약간 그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리어 핀, 핀이라기보다는 거의 가니쉬처럼 데코적인 느낌이 강하고요. 리어 스포일러 뒤까지 굉장히 길게 뽑아져 있어서 리어 루프가 누운 각도에 비해서 이 뒷라인이 상당히 살아있네, 약간 그 느낌이 나고요.
살아있네.
히든 와이퍼 이쪽으로 안으로 쏙 들어가서 최근에 소렌토도 그렇고 카니발도 그 히든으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뒷라인에 아무것도 튀어나온 게 없어요. 울룩불룩하지만 말끔한 느낌? 어, 괜찮습니다. 근데 살짝만 전에 벌써 스크래치가 쭉쭉 나는 거 보니까 역시 하이 글로시는.
자, 여러분들 브레이크 등을 켜니까 발톱이 확 나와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특이한 건 비상등은 요 위쪽에 있지 않고 하단부에 산타페와 같이 벌브 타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 다른 거는 다 엘이디인데 요 방향지시등이 벌브 타입이라는 게 조금 좀 아쉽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번호판 등 같은 경우에는 여기 흰 색깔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싼의 비전 T부터 이어진 어떤 디자인 언어죠. 이런 패턴이 앞 그릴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테일 램프까지 이렇게 전체적인 요 느낌이 엣지.
엣지.
실제로 날카롭진 않은데 굉장히 엣지 있는 느낌을 보여주고요. 후방 센서 다 이렇게 있고 후방 카메라는 이쪽에 붙어 있고요. 그리고 디퓨저가 느낌이 좀 특이하네요. 이 플라스틱 질감이 예전에 느끼지 못했던 이 앞범퍼에서 그릴에서 느꼈던 코팅? 그런 걸 좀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무식한 플라스틱 느낌이 아니고요. 매끈매끈해요.
오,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여기도 약간 블랙 메탈 그런 느낌이 많이 나고요. 상당히 이쁜 느낌을 줍니다. 이거를 저희가 제네시스에서 봤던 것 같은데 어, 이런 거는 좀 특이하네요.
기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반짝반짝 빛나는 크롬을 많이 썼는데 이 투싼 같은 경우에는 다크 크롬을 썼어요.
전체적으로 도장 느낌이 여기가 이런 느낌이라는 건 상당히 좀 의외네요. 그리고 자, 머플러는 외발 히든 타입이고요. 뭐 페이크 머플러도 따로 있진 않습니다. 근데 이 디퓨저는 만지면 만질수록 이게 하부에 있기 아까운 정도의 그런 느낌이네요, 재질이. 또 한 가지는 트렁크 손잡이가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트렁크. 그리고 전동식이고 이 차량도 복합 제어 명령이라 그래갖고 안에서 말로 아마 트렁크 닫아줘? 뭐 그런 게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 페인팅은 이제 코팅이 안 들어간 케이 파이브 똑같은 그런 페인팅이고요. 자, 외관에서 느꼈던 그 울룩불룩함이 트렁크를 여니까 더더욱 두드러지네요. 이렇게
와, 진짜 어떻게 저렇게 썰어놨죠?
깍둑 썰기, 두부 썰듯이 싹둑 그냥 잘라놓은 것 같아요.
깍둑썰기.
실제로 닫았을 때 느낌이 제일 중요하니까. 자, 트렁크, 이런 차량들의 트렁크는 짐을 실었을 때 너무 턱이 있으면 불편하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요즘은 거의 턱을 없애는 추세고, 지금 이쪽이 현재 지금 육 대 사 분할 시트인데,
폴딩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양쪽 사이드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당기면은
오, 그게 이제 고정된 상태고, 자, 요 정도의 크기가 보이고, 여기를 열었을 때 어, 일종의 이제 수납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독특한 부분은 이렇게 열었을 때 트렁크 판넬이 상당히 높이 올라와 있습니다. 거의 이 정도 높이까지. 요 바닥이 지금 트렁크 판넬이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이제 하부를 봤더니 머플러도 상당히 위쪽으로 올라오고 차가 상대적으로 내려가 있으니까 하부 부품들이 이렇게 올라왔다는 얘기겠죠. 지금 차고가 그렇게 높은 느낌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승용차처럼 아주 낮은 느낌은 아니지만, 그리고 이 안쪽 등도 마찬가지로 벌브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그 재밌는 거는 아울렛 십이 볼트 백팔십 와트짜리가 이렇게 있고요. 풀 플랫 되는지 한번 물어보셨는데 여기가 좀 내려가다 말았네요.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이 정도면 풀 플랫이라고 봐야 되지 않나? 자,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부분이 보통 여기 아슬아슬하게 요 헤드레스트가 닿거든요. 보통 이렇게 작은 차들은 헤드레스트를 접어야지만 풀 플랫이 됐었는데 이 차량은 접지 않고 이렇게 이만큼 뽑아져 있는데도 이만큼 공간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감안하시고 생각보다 요 뒷부분 공간이 여유가 좀 있다는 거. 자, 키 백칠십팔에 우리 하차리가 머리, 머리가 공중에 떠 있는 거 아니야?
머리는 지금 요 정도네요.
아, 헤드레스트를 뒤집으면은 머리 해, 베개로 삼을 수 있겠다.
그런 방법이 있네요. 확실히 이 투싼 광고 보면은 안에서 믹싱도 하고 요가도 하고 뭔가 뭐 독서도 하시고 막 오피스처럼 사용하시는데 왜 그렇게 광고를 하셨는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저, 저 산타페 타프까지 해갖고 더 넓어 보이네요. 어, 너 누워봐 한번. 크기 비교 이거만한 게 없지 참. 그러고 봤더니.
그러네요.
어? 비슷한데?
요 정도 차이밖에 안 나요. 투싼이랑 지금 누워봤더니 한 요 정도 차이 납니다.
안전장치 우리 하차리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어, 어, 이거 다시 찍어야겠다.
다시 찍어야겠다.
잠깐만. 아, 너무 아파요.
아, 이상하게 끼워. <laughs> 뭐야, 너 그렇게 끼냐?
정말 압력이 하나도 없어요.
아니, 누가 그렇게 껴? 아, 제가 다시 할게요. 아, 보통 이렇게 있다가 보통 이렇게 껴야지. 아, 괜찮네요.
어, 괜찮죠?
예. 밖에서 봤을 때 로고 위치는 굉장히 이뻤는데 네. 안에서 봤을 때 이 모양은 그렇게 아름답진 않네요. 목침 같은 느낌도 살짝 나고, 그 다음에 높이 조절되는지 요거 의외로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렇게 내린 다음에 누르면 자, 요 높이로 지금 이제 고정이 된 거고요. 다음에 열 때는 요 높이까지만 열립니다. 아까 트렁크 손잡이가 굉장히 낮게 있었잖아요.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이 하실 때는 요 정도 높이를 하고 고정을 시키시면은, 네. 자, 이제 다음에 열 때는 자, 요 높이로 고정이 돼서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다시 이제 높이를 높이 맞출 때는 전동 트렁크는 수동으로 만지면 큰일 나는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신데 수동으로 만지셔도 괜찮아요. 이 측면으로 왔을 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요 부분, 요 프린팅, 페인팅 요 느낌이요. 요 밑에 리어 디퓨저 느낌하고 거의 흡사해요. 요게 좀 더 폴리싱하긴 하지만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 요거는 쏘렌토 그리고 카니발, 뭐 기아차, 현대차도 요즘 많이 쓰는 추세죠. 특히 요 핀은 제가 느끼기에는 한 군데도 가만 냅둔 데가 없어요. 지금 진짜 단 한 군데도 가만히 내버려둔 데가 없어.
그러니까
자, 휠하우스 쪽 가니쉬도 가만 냅두질 않았어요.
다 뭔가를 했네요.
그렇죠. 우리가 하다못해 핀도 하나씩 딱 뽑아놓고, 그리고 주행은 원터치고 유로 식스 타입 요소수 집어넣는 게 이렇게 있고, 후륜 타이어는 미쉐린 프라이머시고요. 요즘 현대기아차에 미쉐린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차 크기에 비해서 이삼오 오오 십구? 거의 카니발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타이어 크기가 굉장히 큰 걸 썼네요. 요거는 제가 알기로 인스퍼레이션 전용 휠로 알고 있는데 휠 볼트 커버는 따로 없고 이제 현대 기아의 공통인 오 호를 쓰고 있고요. 그 브레이크 쪽도 뭐냐 여기는 so so합니다.
약간 하이브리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바람개비.
앞에 사이즈도 똑같이 이삼오, 오오, 십구 미쉐린 프라이머시.
자, 그리고 휠 하우스 쪽이 저는 지프나 그런 쪽처럼 이렇게 사각형을 쓴 줄 알았는데 사각형보다는 약간 라운드를 줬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앞쪽으로 쏠리면서 기울기를 주면서 자, 약간 역동적인 느낌을 주지 않나 싶습니다.
돌격형이죠?
그리고 휠 하우스 공간도 생각보다 많이 남습니다. 이 모델이 지금 사륜 모델이 있잖아요. 약간 오프로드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어떤 front overhang, rear overhang을 살짝 감아 올린 걸 보면은 진입각, 경사각, 탈출각도 약간 고려한 정도의 그런 차고가 아닐까 싶고요. 서스펜션은 뭐냐 일반적인 so so한 서스펜션이고, 쿼터 글라스는 프라이버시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도 쪽창이 있어서 햇빛을 받을 수 있게. 그리고 벨트 라인은 상당히 위로 감아 올렸네요. 루프 라인은 그대로인데 요 쿼터 글라스 쪽을 이렇게 쐐기처럼 만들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날카롭게 보이고, 이쪽 밑쪽 휀다 쪽 요 가니쉬하고 맞물리면서 전체적인 느낌이 아까 너가 말한 대로 약간 돌격형. 그리고 이쪽 휀다 라인 자체가 돌출이 된 것도 있지만은 문 쪽 라인을 굉장히 강하게 접어놨거든요. 여기 밑에 사이드 스커트를 보시면은 여기 이만큼이 들어간 게 보입니다. 지금 실제로 이만큼이 쑥 들어갔죠. 그러면은 실제로 실내 공간이 좁지 않을까. 아, 열어보죠 뭐.
여기서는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이제 문짝 형상만, 문짝 틀만 그렇게 해놓은 것 같고요. 이게 오프로드도 염두에 둔 게 맞는 것 같네요. 이게 오프로드에서 이쪽까지 문짝이 덮어서 실제로 여기 오염이 안 되게 타고 내릴 때 이게 바지에 흙이 묻지 않게. 여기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싼 재질을 썼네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까만색 플라스틱 도장이 안 된 것 같은. 그리고 이게 딴 데들은 날카롭고 엣지 있고 굉장히 이렇게 날카롭게 만드는 반면에 여기는 두툼하게, 오, 이게 굉장히 커요. 아, 진짜 오프로드 쪽도, 그러니까 하드코어한 오프로드는 아니지만은 일정 부분 오프로드도 염두에 둔, 왜냐면 아웃도어 캠핑을 하려고 그러면은 비포장도 가야 되고 자갈밭, 그렇지, 뭐 억새풀 막 이런데요. 그런데 가야 되니까 굉장히 싼 재질. 여기가 실제로 많이 오프로드에서는 스크래치가 많이 가는 부분이거든요. 여기는 비쌀 필요가 없어요. 옆 라인에서만 제가 각을 한번 재드릴게요. 내려와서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서만 철판 부분만 세 번이 각이 잡혀 있고요. 휀다 가니쉬로 오면서 한 번 더 잡혀갖고 측면 요 라인에서만 네 번이 잡혀 있습니다. 네 번. 자, 운전석 쪽으로 가면서 또 한 가지는 요쪽 엣지도 벨트 라인 따라가는 캐릭터 라인이 가다가 꼭 멈췄어. 얘 때문에. 이게 거의 휀다 라인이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지금. 어, 이렇게까지 한다는 거는 강한 어떤 자신감? 이런 라인은 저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대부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라인이 한 줄로 쫙 가거나.
거의 앞까지 이어지죠.
그렇죠.
강한 느낌, 덕트도 없지만 그런 거 싹 빼버리고 깔끔하지만 선만으로 지금 여기에 캐릭터라든지 전체적인 우락부락한 느낌을 만들어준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느끼기, 느낌으로는 마초적인 느낌이 좀 강합니다. 이 부분, 요것도 좀 특이한 부분인데 <laughs> 이게 창문을 다 내리니까 실내 안감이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실내 안감이 비를 맞는 그런 구조.
아, 그러니까요.
이거는 진짜로 누가 봐도 여기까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보통 이렇게 감아 올리거나 얘를 낮추는데 실내 디자인도 해치지 않고 창문 라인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안감이 튀어나오는.
벨트 라인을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투싼 같은 경우는 컨셉을 어떻게든 양산화시키기 위해서 디자인팀의 어떤 강한 주장이 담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저희가 디자인 쪽엔 잘 모르지만. 그리고 이런 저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리피터, 사이드 리피터 있고, 재밌는 거는 요 부분도 아까 말씀드린 그 재질이에요. 이건 거의 제가 봤을 땐 제네시스에서 많이 봤던 그 느낌인데 낙수 효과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썼네요.
낙수효과, 그쵸?
느낌이 좋고요. 여기도 가만 내버려 두질 않았어요. 보통은 여기를 파서 얘를 그냥 딱 끼워 넣는 구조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탁. 왜 투싼급에서 이렇게까지 공을 들였을까?
왜?
수출량이 원체 많으니까. 이거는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엄청 사랑받는 차종이기 때문에. 뒷문이 많이 가볍다는 얘기가 있어요. 확인 부탁드립니다. 뒷문이요? 아, 저희는 바로 확인하죠. 앞문짝 느낌이고요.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면은 힌지 느낌은 아니고, 아, 요쪽에 빔이 조금 적은 것 같은 느낌이 아닐까. 근데 요급 차량 중에서는 그렇게 가벼운 느낌은 아닌데요. 뒷도어 양철 소리까지는 아닌데요. 좀 가벼운 느낌은 있지만 깃털 같은 가벼움은 아닙니다. 그래, 요거는 우리가 뭐라고나 해봤자 마이크를 대고, 자, 잘 들어보세요. 이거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돼? 창문 문을 닫고 다시 한번 문 닫는 소리 보여달라 그러시네.
네, 알겠습니다.
요런 느낌.
캐파 일 세대 뒷도어 느낌 아실라나? 양철도어의 시조 여기 있죠? 케이 파이브 뒷도어가 어땠길래?
아, 그 느낌은 아니에요.
그 느낌 아니야? 그거보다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그거보다 훨씬.
아, 그거보다 훨씬 좋다고 하네요. 케이 파이브 일 세대를 탔던 우리 저기 크루가 얘기를 해주네요. 전면 라인 보시면은 일단 이거 히든 타입이죠. 이제 올려서 와이퍼 갈아야 되는 게 후드에 걸리는, 여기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써놨네. 어, 요거는 뭐야? 요거는 프린팅이 아니네요. 플라스틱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도장으로 해서요, 이 자체를 모양을 막 내놓으니까 이게 빛이 들어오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냥 일정한 패턴도 아니고 심지어 여기는 큼직큼직한데 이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게
그리고 이번 투싼에서 마치 베뉴 같다 그러면서 화제가 됐던 디알엘 라인하고 뭐 그랜저도 이런 느낌이었죠. 특이한 거는 요 그릴 부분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깜장 유광 하이 글로시나 아니면 일반적인 깜장 느낌을 생각했는데 저희도 이미지에서는 그렇게 봤었거든요. 근데 지금 실제로 와서 만져보니까 블랙 크롬 메탈 그런 느낌 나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이에요. 이제 반대로 말씀드리면은 돌빵, 흔히 말하는 돌빵을 맞으면 아, 너무 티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이 부분이.
진짜 확실히 주얼리라는 이름을 붙인 게 이유가 있네요.
근데 이제 주얼리에 걸맞지 않는 요 디알엘이 이제 면발광이었으면 훨씬 이뻤을 것 같은데 존재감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가까이에서는 이렇게 반짝반짝 아름다운 느낌이 나는데 멀리 가면 이렇게 쨍한 느낌은 아닙니다. 엘이디긴 엘이디거든요. 근데 이제 반사식이다 보니까 물론 이거를 전체를 면발광을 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요 등이 한 두 개만 있었을 것 같아. 원체 면이 크네요. 이걸 다 면발광으로 하기에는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요 전체의 모양은 각도에 따라서 반짝반짝하면서 약간 달라지는 느낌이 살짝 납니다. 그리고 상향등은 어디 있어?
상향등이 이건 것 같은데.
아, 그럼 안개등이 없네요. 헤드라이트 엘이디긴 한데 반사식 엘이디고요.
상향등도 지금 헤드램프랑 같은 형식으로 반사 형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아까 후면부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는 벌브 타입이었는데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입니다. 이번엔 다 반사식으로 썼네요. 방향지시등도 반사식입니다.
네, 깜빡이도 엘이디고 전면부는 현재 벌브 타입이 없네요. 그래서 안개등은 없었나? 벌브 타입을 <laughs> 없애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 자율주행용 이게 센서 이제 반사판이죠. 로고 타입은 아닌 것 같고요. 앞에도 지금 센서들이 네 개가 박혀 있습니다. 견인고리고, 어, 견인고리도 타이트하네요. 요즘 마감이 이거 보통 약간씩 움직이거든요. 원래 눌러갖고 연 다음에 견인고리 쓸 수 있게 돼 있는데 한 번도 안 열어서 그런가요? 되게 타이트하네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일전에 한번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액티브 그릴을 쓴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어, 아직 액티브 그릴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디젤 모델 엔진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그 전에 여기도 저거네요. 요즘 다 이 추세가 이건가 보네. 중간 이음매가 없잖아요. 소나타도 그렇고 그냥 붙어갖고 앞에 살짝 콩 박으면 본네트를 갈아야 되나. 여기 디자인적으로는 좋은데 이것도 약간 유행을 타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무겁네요. 야, 꼬챙이, 꼬챙이.
꼬챙이였나요?
최고 등급인데도 일단 꼬챙이. 자, 일단은 여기를 보시면은 특별한 레이아웃상에서 특별한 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Smart Stream D라고 써있죠. 이게 이 점 이야, 이 점 영이야?
이 점 영입니다.
아, 이 점 영? 저는 이제 보통 디젤하면 R엔진 이 점 이만 생각을 했었는데 냉각 수통이 좀 독특하게 생겼네요. 진짜 냉각이 잘 되게.
실링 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돼 있는 건 아니고 전면부 쪽에 여기서부터 끝에.
네, 여기까지 돼 있고 이쪽은 비가 들이쳐도 괜찮다 이런 느낌이고요. 안에 부직포, 아, 요거 유행인가 보네요. 요즘 고급스러운 거. 예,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흡음재 그런 느낌이 아니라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팍신팍신한 마치 그 우리 라텍스 베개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좀 듭니다.
네.
어, 형상기억.
네, 맞습니다.
<laughs> 자, 이제 꼬챙이 좀 치워줄래? 요거는 안전장치 그런 거 없겠지? 떨어뜨려야 되겠네. 아, 그래서 손자국 이렇게 나는구나. 자, 이제 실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안감이 튀어나온 부분이 실내에서는 별 티가 안 나고요. 메모리 시트가 독특한 부분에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요 끝단에 이렇게 있으면서 요 가니쉬 아니면 요 몰딩하고 거의 이어진 라인으로 굉장히 요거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좋네요. 이건 뭐 너무 똑같고, 요 버튼은 확실히 상대적으로 약간 떨어지네요. 보통 이제 알루미늄 몰딩이나 이런 게 있는데 그냥 버튼은 so so한 느낌이고요. 그 요게 이제 약간 청바지 같은 느낌, 패브릭 아닌 패브릭 같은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좀 거칠어요, 느낌 자체로는. 근데 이제 연결 부위 실밥 같은 게 없고 그냥 붙여서 뒤로 말아놓은 그런 타입이기 때문에 오랜 시간 사용을 해도 그렇게 해지거나 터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스크래치가 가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여기는 그냥 우레탄 타입이고 이쪽은 플라스틱 타입이고요. 컵 홀더 형상을 굉장히 이쁘게 만들어서 컵이 여러 종류의 컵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가 지금 운전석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추는 앞 뒤만 있습니다.
조수석 쪽도 전동 시트 다 들어있습니다. 앞과 뒤 높이 조절 가능하고요.
그리고 차량 중량은 총중량이 천구백사십오, 오 인승이니까 육십오 킬로그램씩 잡으면 삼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빠지죠. 그러면 천, 어우, 생각보다 무겁네요. 천육백 킬로그램대네요. 자, 도어 스커프에 이렇게 투싼이라고 이쁘게 자랑스럽게 써 있고요. 따로 빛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특이한 거는 페달이 스포츠 페달이네요. 알루미늄이 살짝 들어가 있는 스포츠 페달 타입이고요. 예전에는 여기 빛이 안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깜깜할 때 진짜 찾기가 힘든 적도 있었는데 빛이 들어오네요, 지금. 그리고 어, leveler는 수동 leveler이고요. 라이트 노브들은 뭐 그냥 똑같습니다. 소나타 썼던 그 재질이고. 자, 이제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라운드 쳐진 요 라인이 여기 라인하고 어떻게 연결이 될지 살짝 궁금해지네. 아우, 깔끔하게 싹 라운드가 쳐지면서 전체적으로 느낌이 싹 돌아나가는, 어, 이쁘네요. 그리고 핸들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다른 부분은 없는데, 자, 버튼감은 어, 좋습니다. 크롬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 나는 요 버튼이 있고요. 보이스 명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그냥 블랙 하이 글로시인데 독특한 부분은 여기 위가 볼록 튀어나온 그런 느낌이고요. 자율주행 관련된 버튼들, 그리고 다른 특별한 버튼은 없습니다. 오토 와이퍼가 있을까요? 여기는? 아, 있네요. 카니발에도 없는 오토 와이퍼가 있습니다. 뭐 이건 아반떼에서 봤던 십 점 이오 인치 계기판인데 특이한 부분이 이렇게 봐서는 floating 타입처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계기판에 위에 처마나 이런 게 없어지고 벗겨진 그런 느낌이고, 왜 벗겨졌나 하고 봤더니 제가 봤을 때는 이 송풍구, 송풍구 모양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살짝 벗긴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유디는 지금 아예 지금 옵션으로도 없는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십 점 이오 인치 전자식 계기판 안에 보면은 요 가운데 내비게이션 표시가 살짝 나오고는 있습니다. 이 그래픽 인터페이스는 거의 뭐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어떤 게 달라졌는지 일전에 보니까 자율주행 때 앞차를 좀 보여주더라고요. 앞차 간격이라든지 거리 같은 거 반자율주행 때 상당히 요긴하게 쓰고요. 여기 뭐 연비 이렇게 있고 오토 스탑 누적 시간, 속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압 보여주고 요소수 레벨 여기 있네요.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세레모니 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오네요. 운전석 디스플레이 실제로 보면 많이 작아 보일까요? 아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시인성이 나쁘진 않아요. 폰트들이 굵직굵직하고 지금 쓸데없는 걸 안 넣고요. 딱 필요한 것들만 넣어놔갖고 제가 보기에는 시인성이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자, 핸들은 현재 지금 수동이고요. tilting, scooping 다 됩니다.
여기 무릎이 탁탁.
아, 여기에 요 악셀 위치로 봤을 때 요 부분이 디자인적으로는 좋은데 무릎이 여기에 딱딱 걸리네요. 이렇게. 어, 여기는 약간 좀 그러네. 특히 악셀 위치가 이쪽으로 많이 붙어서 여기는 다리가 조금 기신 분들은 요렇게 이렇게 살짝 걸릴 것 같습니다. 시트 포지션은 상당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 높낮이 여러 각도로 조절되고요. 요 센터 fascia 요 부분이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우리가 그때 이미지에서 봤던 거에 비해서 훨씬 넓어 보이고요.
아, 이 전체가 그냥 디스플레이 같죠? 약간.
아, 그렇진 않아요. 저기 누가 봐도 그냥 저기는 터치 액정이고요. 근데 어쨌든 아주 큰 비싼 비용을 들이지 않고 굉장히 좋은 레이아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홈 버튼 뭐 달라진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내비, 어, 뭔가 쨍해진 것 같네. 어, 상당히 빠르네요. 그리고 이 비율이 가로로 굉장히 넓네요. 디엠비 들어가 있고 라디오, 라디오 주파수 모양 똑같이 나오고요. 음질 한번 들어볼까요? 아, 불편해. 어? 이게 보스 오디오가 안 들어간 걸로 아는데 생각보다 소리가 좋네요. 뮤트가 어딨죠? 핸들에서만 해야 되고 조수석은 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겠네요. 블루링크, 뭐 디엠비, 라디오, 미디어 다른 게 없습니다. 지금 현재 다른 게 없고, 자, 후석 취침 모드가 있네요. 여기 에스유브이 쪽에는 요즘 다 들어가나 봐요. 그리고 공조 정보 이렇게 나오면서 조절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있고요. 카페이 들어가 있고 뭐 나머지 부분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요거는 카니발에서 설명을 드려도 될 정도로. 트렁크 열어줘.
잘 못 들었습니다.
트렁크 좀 열어줄래?
죄송합니다.
뭔가 데자뷰 같은데? 이거 어디서 한번 경험했지 않았나? 우리 이거 테일게이트 좀 열어줘.
케이 파이브요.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어렵습니다.
이게 아마 블루링크가 연결이 안 된 것 같아요. 케이 파이브도 유버 연결이 안 되니까 거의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여긴 디지털 키는 없네요. 빌트인 캠도 없고, 빌트인 캠이나 디지털 키가 들어가면은 또 다른 옵션이 생겨요. 이 부분은 그냥 누가 봐도 그냥 터치식, 여기 지금 볼륨 내비 이런 부분들이 공조하고 완전히 합쳐져서 특이하긴 합니다. 여기는 살짝 그 무드등처럼 살짝 비치긴 하는데 안쪽으로 보면 non-slip 돼 있고요. 유에스비, 그리고 여기도 십이 볼트 아웃렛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표식 이렇게 돼 있고, 공조는 키게 되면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공기청정 모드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어? 아, 공기청정이 들어가니까 갑자기 창문을 닫아버리네요. 투존 타입으로 돼 있고, 나머지는 요즘 현대기아차에서 나오는 거의 대동소이한 그런 모습의 인터페이스를 보여주고요. 하다못해 색깔까지 똑같아요. 요즘 흰색을 많이 쓰죠. armrest 부분이 요 높이가 armrest 콘솔하고 거의 똑같아요. 이 부분이. 그러다 보니까 제가 딱 앉았을 때 기어 파킹이 이쪽에 있고요. 나머지 이 부분에 열선, 통풍 이렇게 다 이쪽으로 쫙 일원화가 돼 있어서 굉장히 누리기가 편합니다. 컵도 마찬가지로 약간 높다 보니까 약간 군대식으로 절도 있게 딱 딱 딱 딱 이런 느낌이 살짝 드네요. 아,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특이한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어 박스 밑에 포켓이 있네요, 이쪽에. 근데 여기다 누가 짐을 놓을 수 있을까? 여기는 운전석인데 여기다 뭘 놨다가 이게 날라서 떨어지면은 바로 페달이나 이쪽에 간섭이 생길 수 있는데, 높이는 요 정도, 약 한 요 정도뿐이 안 됩니다. 높이 자체가.
네, 이쪽 조수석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지갑이나 핸드폰 정도는 여기다 놓으시면 굉장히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글러브 박스 크기도 되게 크네요. 글러브 박스가 여기 웬만한 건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어, non-slip 같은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따그락따그락 거리는 소리가 날 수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화제가 됐던 무풍 에어컨이라는 이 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람 세기는 한 삼 단계 정도로 되어 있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 나 있다는 거. 조수석 walk-through 이렇게 있고요. 자, 헤드레스트는 지금 상하 이렇게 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살짝 되고요. 이렇게 됩니다. 거칠지만 괜찮네요. 조수석 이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그 플라스틱 가니쉬를 이렇게 해놨네요. 이건 참 만지면 만질수록 느낌이 좋아요. 이 실내 색상은 인디고 색상이라 그래서 일반적으로 약간 블랙 계열이지만 약간 푸르스름한 느낌이 나는 그런 계열이고요. 실내 등은 지금 아쉽게도 지금 벌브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뒷좌석도 안전벨트를 착용 여부를 알려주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그리고 이제 하이패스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룸미러가 얍실하게 되어 있죠. 자, 이 차량은 지금 서라운드 카메라 옵션이 안 들어가 있다 보니까 후방 카메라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것 같고요. 뒷좌석에도 이렇게 가니쉬, 실내 가니쉬를 만들어 놨는데, 이 몰딩이 그냥 몰딩만 집어넣은 게 아니라 안에는 하이 글로시, 옆에는 약간 크롬, 반크롬 같은 모양을 만들어 놔서 전체적인 느낌을 봤을 때는 젊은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패브릭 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들어가 있고.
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중접합 유리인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아, 앞열은 아니고요.
예, 뒤에도 아닙니다.
네, 앞열이 아니니까 뒤도 아니겠죠. 어? 창문은 얼마나 내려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 내려가네요.
고급차네요.
하지만 다 내려간 거에 비해서는 이게 아주 낮게 떨어지진 않네요. 상당히 높아요. 산타페, 산타페! 요 폭은 산타페보다 적고요. 여기도 산타페보다 좀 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제가 느끼기에는 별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요.
근데 특히나 저는 좀 마음에 드는 게 여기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이 허벅지 부분이.
아, 딱 받쳐주는 거? 예, 요렇게 받쳐주네요. 딱 정확하게. 그 시트는 어떤가요? 시트는 그냥 쏘쏘합니다. 어, 물론 장거리를 가봐야 알겠지만은 뒷좌석 이 시트 폼은 아주 팍신팍신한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
어, 앞좌석도 그래요.
그러니까 공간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시트가 아주 푹신한 소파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면 삼천삼백이면 케이 파이브냐 이거냐 뭐 그런 차이잖아요, 지금 느끼기에는. 음, 저는 케이 파이브. <laughs> 아, 왜냐면 저는 이런 차들은 삼 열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키 작은 할머님 엉덩이 먼저 밀어놓고 타실 때 불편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말씀인지 알 것 같습니다. 차고고 말씀하시는 건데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먼저 집어넣고,
이 부분 때문에 저희 애기 엄마도 이 에스유브이를 싫어했었거든요.
아, 요런 느낌.
아, 할머님은 약간 힘드실 수도 있겠네요. 백칠십팔에 우리 하차리가 타고 내릴 때 저 정도면은 엉덩이 닿았을 때 발이 좀 뜨네요. 그렇게 아주 편한, 승용차보다는 편한 느낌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백 포켓 이렇게 그물로 양쪽 다 돼 있고, 세로형 이 열 송풍구가 이렇게 있고, 뒷좌석에도 마찬가지로 퀵차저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불이 들어오네요. 이쁘장하게 잘 보일 수 있게. 센터 터널이 볼록 튀어나온 게 누가 봐도 난 사륜을 넣겠다. 이 열 개구부 부분이 아주 넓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은 여기 올라가는 부분에 약간 높이감이 있습니다. 대신 이제 좋은 점은 이 폴딩 시트의 장점이 약간의 reclining 이렇게 살짝은 되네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한번 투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게 되었는데 실물로 보니까 그 기대만큼 예쁜 것 같습니다.
의외였던 부분은 실내 활용도나 이런 게 싼타페에도 꿀리지 않을 정도의 어떤 공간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보여주고요. 찍으면서 느꼈던 부분은 야, 한 군데도 가만히 냅두질 않고 신경을 많이 썼구나라는 걸 굉장히 많이 느낍니다. 오늘 저희가 간단히 찍으려고 왔는데 라이브가 너무 길어지고 시간을 거기서 많이 뺏겨서 여기 저 싼타페 마침 침대가 준비되어 있네요. 자, 오늘 우리는 여기서 자고 밤샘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